김부선, 김흥국과 불륜설에 분노 인격살해 당해 고소 예정. 배우 김부선이 자신과 가수 김흥국과의 불륜설 등을 퍼뜨린 네티즌들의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밝혔다. 김부선은 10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어제 법률 상담을 받고 왔다며 변호사가 국내 거주자면 범인을 잡을 수 있다고 했고 자료를 준비해서 내일 중 성동경찰서 사이버수사대에 고소할 예정이라고 했다. 김부선은 감당하기 힘든 인격 살해를 당했기에 부득이 법의 도움을 받기로 했다며 특히 한 네티즌은 자신과 가수 김흥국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허위 사실도 유포했다고 밝혔다. 김부선은 김흥국과는 손 한 번 잡은 적이 없는데 불륜설을 퍼뜨린 범죄자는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것 같다고 했다. 김부선은 지난 8일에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악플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다고 토로했다. 그는 도저히 감당이 안 돼 간신히 끊었던 진정제까지 먹었다고도 했다.